얼굴도 요만해가지고 머리도 요만하고. 그래도 여시아도 하나 팔아야 오늘 밤에 숙박비를 하니까. 예. 여기 양동면 근처에는 숙박업소가 없어요. 저기 가야 되더만 한 오 점 오 킬로미터, 육 킬로미터 정도 가까이 가야 꼭 하나 있더라고, 하나. 예. 그래서 거기서 저희가 여기서 공연하는 동안 이제 숙박을 합니다. 감사해요. 오늘은 이제 저희가 가오픈이고, 예. 어메, 어메, 왜 이렇게 많이 생겼지? 왜 이렇게 많이 배불리, 많이 배불리 생기지? 아이고, 죽겠다. 아이고, 죽겠다. 혹시 나 죽겠는데 여다나 사서 드실라요? 이렇게 열심히 하는데, 우리 비 오는데, 사람도 없는데, 예, 숙박비라고 열심히라도 좀 주네요. 엉영영영. 엉영영. 고마워, 내 친구. 엠씨. 흘러가는 강물처럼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흘러가는 구름처럼 머물지 못해 떠나가버린 너를 아무나 안 잡거든. <laughs> 어떻게 알았지? 가자. <laughs> 가시지요, 단장님. 아파트. 응. 예, 그냥, 예, 그냥 해야지 뭐 할 수 없지. 고마품 바꿔. 아, 얘가 저기 안 찾아놔서 그렇구나. 전국에 가시면서. 다시, 다시는 너를 생각 말아야지. 돌아올 수 없는 지나간 시간도. 다시, 다시는 울지도 말아야지. 어차피 잊어야 할 슬픈 이야기가 그대와 나만 쉬지 말고 쉬지를 말고 달빛의 길을 물어 꿈의 어린 꿈의 어린 먼 찾아가나 아, 괜찮아? <laughs> 혹시 좋아하시는 노래 있으세요? 그걸로 장구 쳐드리려고 그래요. 아유, 이거 내 거는 왜 이렇게 혼자 무겁냐.
박서진 거.
신나게 해드릴까요?
박서진 노래나 해.
응? 그라지 크지? 네, 네.
거쳐갈 때 어머님처럼 잊고 살았던 한많은 보릿고개 덕을 걷는다 해도 꽃길이라 생각할 겁니다. 우리 늙어가는 것이 아니라 조금씩 익어가는 겁니다. 삶의 무게가 온몸을 아프게 하고 매일 해결해야 하는
네, 이제 난 시간 다 끝났어요. <laughs> 네, 요번에는 우리 가을이 얼굴도 예쁘고 마음씨도 예쁘고 노래도 잘하고 버릴 게 하나도 없는 품바님이에요. 난 사실 뒤에서 나오는 것도 버리는 게 아까울 정도요. 예, 진짜 그래요. 어, 친구라서가 아니라 진짜요. 버릴 게 하나도 없는 진짜 멋진 어, 우리 품바님이에요.
나 당신을 위하여 그 무엇을 무엇을 드렸나요? 세월아
어제가 지나면 오지를 않고 오늘이 지나면 오지를 않아. 차렵게 아이고, 아이고, 야, 근데 여기 동네는 박수를 잘 쳐줘요. 어, 진짜 잘 살아오셨어. 어, 지금 너무나 박수 쳐줘서 고맙고 감사해요. 그러면 일단 마지막 곡 엔딩곡 하나 가면서, 네. 어, 우리 민군 민순 언니야, 아유 세상에 고마워요. 이렇게 또 크신 사랑 베풀어 주셔서 너무나 고맙고 감사드립니다. 음, 항상 이렇게 항상 고마운 마음 가슴에 이렇게 차곡차곡 쌓아놓고 있어요. 우리 또 여기 또
두 다리 꺾고 살살이 났다고 미어품신 생각나지도 않더냐. 무엇을 두고 그 몸을 준 거냐. 특성이 같은 인생아 일 더하기 일이 힘이 나는지 모르십니까? 안 돼요 안 돼 그리는 못합니다. 울면서 애원했건만 잊어간 나를 나를 울리면 그 몸으로 거의 합니까?
한 번 사줘. 응? 우리 오늘 오늘 첫날이에요. 오늘 돈을 안 갖고 왔어요? 아이고 헛다리 짚었다 야. 아이고야. 음 세상에. 아유 내 헛다리 짚었어. 오늘 신발이 안 받네. 아이고 오늘 신발이 안 받아. 근데 있잖아요. 그쪽 동네가 거시기 한가 봐도 여긴 다 팔아도 그쪽 동네는 안 팔아주네. 어? 내일 팔아줄 거예요? 그래요. 내일 팔아준대요. 단장님 그러면은요. 뭐 시간도 다 돼가요. 그러니까는 손님이 오셨네. 나 눈이 나빠가지고 가까이 와야 돼요. 어머나 세상에 이쁜 언니들 왔다요. 그 우리 우리 언니는 우리 가운데 앉았어요. 아 오라버니가 짝이고 옆에는 시동생님이세요? 어 그래서 야 나 잘 알아맞히네. 근데 우리 언니가 혹시 여사절 의향은 없어? 엿 하나 사주면 안 돼? 우리 오라버니들은 노했거든? 복엿이요. 삼대가 복을 받는 복엿이요. 언제 사서 엿을 안 팔았는데? 아따야 언니 거짓말도 잘한다 야 세상에나. 어머나 누구시더래요? <laughs> 어머나 우리
하면 어떡하나요? 지금은 다 무료입니다. 보고픈 날이 많을 테니까 뜨거운 눈물 흘러내려요. 미치도록 보고픈 거요.
바람이 또 분다. 바람이 엿먹고 조청을 싸요? 여, 그 뭔 소리지? 엿먹고 조청을 싸는 게 뭐지? 그래서 안 사줄 거래요? 아이고 세상에, 이거 누가 대신 팔아줄 사람 없어요? 아유 세상에. 에? 어머나 세상에. <laughs> 아이고 세상에 고마워요. 세상에 이거 식구한테 이렇게 하면 안 되는데. 고마워요. 감사해요. 세상에. 아유, 우리 가을이 팬분님들은요 전부 다 하나같이 어쩌면 그렇게 좋으신 분이 감사해요. 그래 언니가 고마워. 여태 이렇게 네 개 만 원이야. 많이 주지. 많이 주지. 우리 악어백도 하나 주세요. 세상에. 그 옆보다 악어백이 더 비싸요. 응, 세상에. 옆보다 악어백이 더 비싸요. 그 엿이 네 개 만 원이잖아. 근데 요거는 만 천 원이에요. 응. 그래가지고 이 봉다리가 더 비싸요. 악어백. 우리는 악어백이라고 해요. 봉다리라고 절대 안 해요. 응. 어, 딱 강원도 사투리 진짜 잘 쓴다. 응. 고마워요 언니. 아유 세상에. 응. 나는 있잖아 옆할 때가 제일 행복해. 진짜 옆 팔고 나면은 왜 이렇게 기분이 좋은지 모르겠어. 세상에 자다가도 맨날 꿈을 꾸잖아요. 옆하는 꿈만 꿔. 꿈속에서 맨날 옆하러 나는. 이게 뭔 조화 속인지 모르겠어. 진짜 엿장수가 체질에 맞나비요. 맨날 꿈속에서 옆하는 꿈만 꿔요. 아이고 세상에. 어? 어 진짜요. 또 새 강원도요? 아 그거는 북한이요. 강원도는 끝을 올려야 돼. 그랬어? 밥 먹었어? 그랬어요? 저랬어요? 이렇게 끝을 올리면 되는 거예요. 어 그렇지 그렇지. 어 밥 먹었어? 그랬어요? 끝에만 올리면 강원도 사투리야. 여기 강원도 사시는 분 계세요? 안 계세요? 아이고 우리 그 아저님 강원도예요? 저 강원도 사투리 잘 써요? 아니 강원도 사투리를 더 잘 쓴다 그러더라고요. 어, 뭐 살짝 북한 말 같기도 하고 뭐 경상도 말 같기도 하고 뭐 막 그래요. 뭐 연번 같기도 하고. 근데 나는 자고로 그 경상 예, 강원 아니 강원도에 산 적이 없어요. 근데도 강원도 사투리를 잘 써요. 응. 아이고 썰렁해라. 그 이제 그 동영상 좀 잘 박아줘요. 예? 어, 여기 동영상 시작한 지 얼마 안 되셨나 봐. 그래가지고 지금 열심히 이렇게 찍으러 다니시는데 그 예쁘게 그 편집해가지고 예쁘게 올려주셔요. 예, 그래요. 예. 그래요. 세상에나. 아유 나는 이 눈이 나빠서래. 여러분들 얼굴이 하나도 안 보여요. 어. 그 우리 분들은요. 그 음악 싫어하시는 분들은요 이 자리에 오셔가지고 십 분을 못 앉아 있어. 궁뎅이가 아파갖고. 근데 음악을 좋아하시는 분들은요 막 하루 종일 앉아 있어도 궁뎅이가 아픈 줄을 모른다 그러더라고. 예, 세상에. 나 아는 언니는 언니가 하나 있어요. 그 언니는 하도 오래 앉아 있어가지고 궁뎅이에 딱쟁이가 앉았대요. 딱쟁이가. 뭐.
눈물방울 흘러 여기면서 살아왔던 나의 삶이 후회한 적 없다면 그건 거짓말. 그저 오로지 사랑 하나만을 위해 나 삽니다. 오늘 내일도.